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 동남구에서 이천십팔 공동주택 찾아가는 입주자 교육을 오는 사월부터 실시합니다. 입주자 교육은 올바른 공동주택 관리 문화와 투명한 관리 운영을 위해 추진되는데요. 교육 대상은 관내 삼백 세대 이상이거나 백오십 세대 이상 엘리베이터 설치 아파트 또는 중앙 집중 난방 방식의 팔십구 개 의무관리 공동주택 단지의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 관리사무소장, 입주자 등이며 교육은 사월부터 매주 수요일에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동남구 도시건축과 주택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 쌍용도서관에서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시민이 함께 읽을 올해의 책을 선정하기 위해 책을 추천받고 있습니다. 시민 독서 릴레이는 시민들이 직접 추천한 도서 중 선정된 도서를 함께 읽고 토론하는 독서 운동인데요. 오는 사월 십구일까지 천안시 도서관 홈페이지 또는 관내 열 개 공공도서관에서 도서를 추천을 받으며 천안 시민이면 누구나 추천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쌍용도서관 사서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에서 관내 주요 스물세 개 산의 등산 노선도와 이야기가 담긴 산행지도 책자를 발행했습니다. 책자에는 천안에 있는 다양한 산 이야기와 함께 등산을 즐길 수 있는 추천 코스와 등산 안내도가 담겨 있는데요. 시는 산행지도 책자를 민원실과 읍면동에 비치하고 산악회 등 각종 단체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천안시 홈페이지 이북 자료관에서도 산행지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산림녹지과 공원조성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 감염병 대응센터에서 최근 태국에서 광견병 발생이 증가함에 따라 태국 지역을 여행하는 시민들에게 공수병 예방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공수병은 개, 고양이 등 광견병에 걸린 동물에 물리거나 할퀸 상처 부위의 타액이 침투해 감염되는 질환인데요. 치사율이 높기 때문에 감염된 동물에 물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당 지역을 여행하는 여행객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야생 유기동물과의 접촉을 피하고 교상을 당한 경우 신속한 처치를 통해 치료해야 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감염병 대응센터 감염병 대응팀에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문화재단은 한빛미술관 삼거리 갤러리에서 오는 삼십일 일까지 자기 합리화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작가 미상의 개인전으로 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지지하는 꽃이라는 주제로 일상을 소재로 한 디지털 캘리그라피 형태의 다양한 그림 일기 오십여 점이 전시됩니다. 전시 관람은 삼거리 갤러리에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하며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문화재단 생활문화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취업 정보입니다. 위본건설 주식회사에서 현장 공무와 대관 업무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삼백오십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삼룡동 삼백삼십이 다시 일 번지입니다. 주식회사 동진 천안공장에서 자재, 구매, 물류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이공단 팔 길 오십일입니다. 주식회사 제이티에서 전자제품 제조기계 설치, 정비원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사산단 삼 로 백삼십오입니다. 주식회사 신라정밀에서 공작기계 조립, 검사원 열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칠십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 오산단로 백팔십육입니다. 큐브에서 자동화 설비 현장 작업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칠천오백삼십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충남 아산시 음봉면 산동로 팔십 다시 십칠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